점수 잡는 Hackers.
안녕하세요. 그림으로 배우는 일본어 회화 서유리입니다. 오늘은 세 번째 강의, 코히 먹으러 가자고요 라는 강의에서 카타카나를 함께 배워보실 거예요. 지난 일 강, 이 강에 걸쳐서 히라가나 읽는 연습을 저와 충분히 하셨다고 생각을 하는데 히라가나만 익히고 넘어가지 마시고요. 삼 강에서 저랑 함께 카타카나도 같이 살펴보도록 하자고요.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저희 일본어에는 총 세 가지 종류가 있다고 했었어요. 첫 번째는 동글동글한 뭐다? 히라가나, 일, 이 강에서 배웠던 거요. 그리고 두 번째는 한국 사람들한테 익숙한 한자였었죠. 근데 한자는 따로 강의를 하지는 않고 단어 그리고 문장 나올 때마다 연습을 한다고 했었어요. 그리고 오늘 세 번째 강의에서 배울 게 바로 딱딱한 카타카나라고 했었습니다. 자, 카타카나는 언제 쓰는지 저희 한번 살펴보긴 했었는데요. 다시 한번 간단하게 보도록 하죠. 카타카나 같은 경우에는 외래어. 외래어라는 거는 일본을 기준으로 했을 때 한국어일 수도 있고요. 중국어일 수도 있고요. 또는 영어권이나 유럽에서 사용되는 언어들 모두 다 외래어라고 부르겠죠. 그런 외래어들을 표기할 때도 가타카나로 사용되다 보니까 실제 일본에 놀러 다녀오시면 메뉴 같은 걸 많이 보게 되죠. 메뉴에도 카타카나가 굉장히 많이 쓰여져 있어요. 그래서 카타카나를 꼭 빼지 않고 익히셔야 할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겠죠. 뿐만 아니라 의성어, 의태어도 카타카나를 표기로 하고요. 또 강조할 때, 그래서 티비의 예능 프로그램에서 자막에도 카타카나로 많이 쓰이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카타카나 절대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요. 한 단어 한 단어 그림이랑 같이 쉽게 한번 익혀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카타카나 우리 세로 쓰기 기준 그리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는 기준으로 해서 다섯 개씩 세트로 저와 함께 한 글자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아이우에오 소리가 나는 아 소리부터 볼 건데요. 히라가나 아에서도 우리 기억나시나요? 아이스크림 들은 모양이었었어요. 그래서 카타카나도 보시면 자, 입을 벌린 아 모양에다가 아이스크림을 든 모양을 연상을 하셔서 카타카나 아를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실제 피디에프 교환 가지고 계신 분들은 쓰, 쓰면서 하셔도 좋고요. 에이, 나는 그냥 편하게 눈으로만 볼래 하시는 분들도 허공에 대고 저랑 함께 쓰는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보셨나요? 두 번에 나눠서 쓰거든요. 한 번 더. 하나, 둘. 어렵지 않죠? 아이스크림 먹으려는 입 모양 하나, 그리고 아이스크림 둘입니다. 아였어요. 자, 그 다음 카타카나입니다. 우리 사람 인자 한자가 어떻게 생겼는지 아시나요? 오른쪽 그림 보시면은 사람 두 명이 서로 기대어 있는 모양에서 사람 인자가 따왔다고 해요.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사람이 힘겹게 사람을 올립니다. 지금 몇 명이 올리고 있어요? 둘, 숫자 이죠. 그래서 카타카나 이 요렇게 씁니다. 어렵지 않아요. 사람 인자에서 올린 모양 한번 써볼까요? 하나, 둘. 좋습니다. 자, 카타카나 이였었고요. 세 번째는요. 자, 오른쪽 그림 보시면 무슨 모양이에요? 우산 모양이죠. 우산이 지금 거꾸로 손잡이와 함께 든 우산을 기억하시면서 우산 손잡이 꼭지와 왼쪽부터 쓰시는 순서거든요. 한번 볼까요? 하나, 둘, 셋. 어렵지 않죠? 카타카나는 어떻게 쓴다? 동글동글하지 않고 좀 딱딱하게 쓴다라고 했었어요. 한번 같이 써보도록 하죠. 다시 하나, 둘, 셋. 쓰고 계시나요? 세 번에 걸쳐서 우 썼습니다. 자, 네 번째 카타카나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네 번째 카타카나는 자, 오른쪽에 보이는 이 글자 한글이에요. 힌트는. 요렇게 좀 기울여 볼까요? 그러면 한글 에거든요. 우리 에, 한글에는 물론 에도 있고 에도 있지만 그냥 우리는 통일시켜서 에라는 발음으로 카타카나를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음에 있는 에를 뉘어서 쓴 모양을 카타카나 에예요. 쓰는 방법도 보시는 바와처럼 하나, 둘, 세 번에 걸쳐서 쉽게 쓰시면 되거든요. 같이 한번 써볼게요. 하나, 둘, 셋. 그렇죠. 한 번 더 써볼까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자, 아이우에오 마지막 카타카나예요. 자, 우리 이쑤시개 또는 성냥을 다섯 개를 가지고 지금 다섯 개를 맞춰줬거든요. 카타카나 같이 써볼 건데요. 하나하나 쓰지 않고요. 보이는 것처럼 그대로 짝대기 먼저 가로부터 가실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하나, 둘, 셋에 나눠서 씁니다. 카타카나 오자, 성냥 또는 이쑤시개 다섯 개 모여있는 모양이에요. 다시 한번 써보실까요? 하나, 둘, 셋. 그렇죠. 아이우에오. 자, 잘 외우셨는지 한번 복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카타카나 뭐였나요? 아이스크림 든 모양 아였었죠? 좋아요. 두 번째는요. 그쵸, 제가 좀 섞었어요. 여러분 아이우에오 순서대로 나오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 카타카나 뭐였는지 마지막에 했던 거잖아요. 성냥 또는 이쑤시개 다섯 개 모여있는 오자였었죠. 자, 그 다음 카타카나 기울여요. 에였었죠. 좋아요. 에. 사람 인자가 힌트였었던 들어 올리는 거죠. 이였습니다. 숫자 이. 자, 마지막 카타카나. 그쵸. 우산 거꾸로 손잡이 모양을 제가 꼭 기억하라고 했었죠. 카타카나 우였습니다. 자, 아이우에오 한 번 더 같이 발음해 볼까요? 오, 오. 두 번째는요. 에, 에. 세 번째, 아, 아. 네 번째, 으, 으.
입을 내미는 우도 아니고 으도 아닌 중간 발음이라고 이미 히라가나 할 때 했었어요. 조심하시고요. 마지막 가타카나, 그쵸, 이였습니다.